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9월 4일 토요일입니다. 동쪽 하늘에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청천 하늘엔 조각달이 아름답게 애로이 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얼마나 우리 국민들이 고생이 많으십니까? 하루속히 대한민국과 세계 240여 국에서 몽땅 사라지기를 기원드리면서 2021년 9월 4일 토요일 새벽 여명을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인천에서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태극기 선양문학회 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오늘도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